자, 안녕하세요, 노제입니다. 자, 오늘 저번 영상 속에 됐던 이 베이판 인계조, 이번에는 인계 아무것도 걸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움직이게 만들어서 해볼게요. 자, 그럼 갑니다. 첫 번째 라운드 둘이 붙습니다. 라이징 라그나로크와 빅토리 발키리. 자, 그럼 갑니다. 쓰리, 투, 원, go 슛! 쓰리, 투, 원, go 슛! 시장 들었으면 발키리 연타 공격 갑니다. 어, 아, 하지만 스핀이 떨어진 빅토리 발키리, 라이징 라그나로크가 이깁니다. 이렇게 해서 라이징 라그나로크의 승리입니다. 자, 그럼 다음 판을 준비할게요. 두 번째 라운드 쓰리, 투, 원, go 슛! 쓰리, 투, 원, go 슛! 이번엔 스핀, 이번엔 스핀 피니시 후 빅토리 발키리가 이깁니다. 이렇게 해서 빅토리 발키리 승. 자, 그럼 이제 이 마지막 배틀이겠네요. 마지막 배틀 아닐 수도 있겠지만. 자, 쓰리, 첫 번째 라운드 쓰리, 투, 원, go 슛! 음, 음, 쓰리, 투, 원, go 슛! Burst finish! Burst finish로 빅토리 발키리의, 빅토리 발키리의 승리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라이징 라그나로크의 패입니다. 자, 그럼 갑니다. 다음 판은 스톰 스프리건과 로스 롱너스로 가겠습니다. 자, 그럼 갑니다. 쓰리, 투, 원, go 슛! 오, 어, 뭐. 쓰리, 투, 원, go 슛! 오, 연타, 아! 버스트! 로스트 롱너스 웬 말입니까? 버스트로 지는 로스트 롱너스. 애니메이션에선 그 슈가 쓰렁기수 써가지고 이겼는데 이번 일반 슛이었는데도 이겼네요. 자, 로스트 롱너스 패, 스톰 스프리건 승리로 끝납니다. 자, 그럼 질리언 제우스가 제노 엑스칼리버로 붙겠습니다. 이제. 오. 자, 그럼 갑니다. 쓰리, 투, 원, go 슛! 쓰리, 투, 원, go 슛! 연타 공격 들어가는 제노 엑스칼리버. 하지만 스핀 떨어, 떨어진 것 같은데요. 과연 누가 이길까요? 아, 제 질리언 제우스 스핀 피니시로 승리. 자, 그럼 갑니다. 두 번째 라운드 쓰리, 투, 원, go 슛! 쓰리, 투, 원, go 슛! 자, 공격 들어가는 저는 에스칼리버. 아, 스핀 떨어져 버렸는데요. 아, 이번에 스핀 피니시로 질리언 제우스의 승. 질리언 제우스의 승리입니다. 질리언 제우스의 승리로 끝나는 세 번째 경기. 자, 그러면 이 이렇게 둘이 이제 붙겠습니다. 크레스 사탄과 빅토리 발키리. 네, 갑니다. 쓰리, 투, 어. 쓰리, 투, 원, go, 슛! 쓰리, 투, 원, go, 슛! 음, 음, 스핀 피니시로 오, 이기는 크라이스 사탄. 잠깐만, 두 번째 라운드 갑니다. 쓰리, 투, 원, go, 슛! 쓰리, 투, 원, go, 슛! 자, 갑니다. 연타 공격하는 갓 빅토리 발키리. 음, 이번엔 스핀 피니시로 이기는 빅토리 발키리. 이번 스핀 피니시 이겼습니다. 잠깐만, 세 번째 라운드. 쓰리, 투, 원, go, 슛! 쓰리, 투, 원, go, 슛! 아, 버스트! 버스트로 지는 크라이스 사탄. 이렇게 해서 조용해줘. 이렇게 해서 크라이스 사탄이 이깁니다. 아, 집니다. 크라이스 사탄이. 자, 그럼 이제 빅토리 발키리랑 스톰 스프리건이 붙였는데요. 갑니다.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go, 슛! 쓰리, 투, 원, go, 슛! 어, 계속 주위를 돌리면, 아, 브레이크! 브레이크 걸립니다. 브레이크가 걸린, 아까 바, 빅토리 발키리. 하지만, 거기에 벗어나왔지만, 스핀이 떨어져서 스핀 피니시. 어, 음, 빅토리 발키리 조금만 더 붙였으면 버스를 이길 수 있었네요. 네, 그럼 갑니다. 자, 그럼 갑니다. 쓰리, 투, 원, go, 슛! 쓰리, 투, 원, go, 슛! 아, 버스트로 이번엔 끝내버리는 스톰 스프리건이 아니라 빅토리 발키리. 자, 그럼 이제 질리언 제우스 빅토리 발키리의 승부만 남았습니다. 이제 얘네 둘이 붙습니다. 이제 갑니다. 쓰리, 투, 원, go, 슛! 쓰리, 투, 원, go, 슛! 자, 갑니다. 오, 이번엔 단 한 방의 버스트로 이기는 입니다. 이제 그러면 이렇게 둘이 붙네요. 이 둘 중에 누가 더 강할지 궁금합니다. 음. 자, 그럼 갑니다. 세 번, 응, 갑니다. 쓰리, 투, 원, go, 슛! 쓰리, 투, 원, go, 슛!
아, 버스! 발키리를 버스로 분해시켜버린, 어, 고마워. 바, 발키리 이렇게 버스로 해버리는 갓발키리. 음. 음, 세팅된 부분은 제가 스티커 떼서 그냥 세팅한 겁니다. 자. 음.
형아, 형아,
이 둘 중, 이 두 명이, 아, 이 두 대 베이가, 조용히.
형아.
이 두 개 베이, 이 두 개 베이, 예, 중에 누가 더 강할지 해봤는데, 음. 갓, 빅토리 발, 갓발키리가 이기네요. 자, 그럼 이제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자, 이 영상이 재밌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어, 자기가 만든 게이, 배, 게이 배조나, 아, 배조를, 아, 베이를 개조한 것을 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그걸로 만들어볼게요. 이어 제 재료 있는 걸로. 자, 그러면 이제 안녕.